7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25개월 만에 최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소비자 물가 상승폭이 크게 둔화된 건 지난해 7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6.3%로 정점을 찍은 것에 대한 기저효과인 걸로 분석됩니다. 이하영 기자입니다.
물가 둔화 흐름이 이어지면서 소비자 물가지수가 낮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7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111.2로 작년 같은 달보다 2.3% 올랐습니다. 이는 지난 2021년 6월 이후 25개월 만에 최저치입니다. 물가 상승률은 올해 1월 5.2%를 찍은 이후 계속해서 둔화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
7월 소비자 물가는 전월 대비 0.1% 상승하였고, 지난해 같은 달 대비로는 전월 2.7%보다 0.4%p 하락한 2.3% 상승한 것으로 나타나 최근의 둔화 흐름을 이어가며 25개월 만에 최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.
물가 상승률의 낮은 흐름을 주도한 건 석유류의 가격 하락입니다. 석유류 가격은 지난해보다 25.9%나 내리면서 통계가 작성되기 시작한 1985년 1월 이후 최대 감소폭을 기록했습니다. 경유는 33.4%, 휘발유는 22.8%, LPG는 17.9% 하락했습니다. 석유류 가격에 영향을 받는 전기, 가스, 수도 등의 가격도 낮은 흐름을 보였습니다. 전기, 가스, 수도 상승률은 21.1%로 지난해 9월 이후 가장 낮았습니다. 다만 지난달 폭우의 영향으로 채소류 등의 물가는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채소류 물가는 7.1% 올랐는데 날씨의 영향을 크게 받는 잎채소류의 변동폭이 컸습니다. 통계청은 다음 달부터는 지난해 기저효과가 사라질 걸로 예상돼 최근의 둔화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기는 어려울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.